뉴스를 더블하다 구월 둘째 주 금요일 더블뉴스. 오늘 토픽은 현대차 엘지 엔솔공장 불법 체류자 단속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제이 전공 신청 및 변경기간 안내입니다. 현지 시각 오일 미국 이민당국과 국토안보수사국이 조지아주에 위치한 우리 기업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합작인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을 급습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일 미 당국은 불법 고용 행위를 적극적으로 조사하고 있다며 대대적인 불법 체류자 단속을 벌였습니다. 전례 없는 갑작스러운 사태에 우리 외교부가 대책반을 급파했고 불법 체류 혐의를 받은 약 사백칠십사 명 중 한국인은 무려 삼백여 명이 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에이에프티 애틀랜타 지부는 이날 공식 계정으로 오늘 에이치에스아이, 아이씨이, 마약단속국, 조지아주 순찰대 등과 함께 현대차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대규모 이민 단속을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는 지역사회 안전에 대한 우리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준다고 덧붙였습니다. 체포된 한국인 중에는 출장을 간 직원도 삼십여 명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부분 회의 참석이나 계약 등을 위한 비원 비자나 무비자인 전자여행 허가, 이스타를 소지한 채 현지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들은 허가받은 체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단속의 대상이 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체포 이후 미 이민세관 단속국 시설로 연행되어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번 사건은 국토안보수사국 역사상 단일 현장 최대 규모의 단속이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깊은 유감을 표하며 사전 통보 없이 발생한 일이라는 점에 대해 항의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대규모 단속에 대해 할 일을 한 것뿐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루이지애나주 제철소 건설 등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 대규모 대미 투자에 나선 현대차그룹을 겨냥한 데에 대해 한국도 미국에서 이익을 얻지 않느냐고 반박했습니다. 해당 단속은 이민 엄정 정책과 국내 제조업 부흥 전략 사이의 충돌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불법 이민자 추방이라는 정책 추진과 함께 미국 국민 고용을 압박하려는 의도로 풀이되고 있는 것인데요. 미 당국이 불법 이민 침공을 물리치기 위한 미국 되찾기 작전에 전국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한국 기업의 미국 투자와 한국인 근로자의 법적 보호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단속 대상이었던 공장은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약 십조 원을 투자한 곳이었던 만큼 강경한 이민 단속에는 투자 기업도 예외가 아님을 보여준 것인데요. 이에 따라 미국에 투자한 다른 우리 기업들을 비롯하여 한미 산업 전체의 협력에 대한 신뢰에도 타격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사건과 관련해 법적 절차가 진행 중이며 해당 배터리 회사 홍보 전문가인 메리베스 케네디가 공식 설명에서 당국의 업무 지원을 위해 건설 작업을 일시 중단했다고 밝힌 만큼 현지 기업 운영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제이 전공 신청 및 변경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이 학년 이상 재학생이며 이번 달 구 일부터 다가오는 삼십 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덕성 포털 로그인 후 전공 선택 버튼을 눌러 제이 전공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해당 기간 이후 제이 전공을 직접 변경하는 것은 불가하므로 반드시 기간 내 신청 및 변경을 완료해야 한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덕성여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덕우들과 더불어 사는 방송, 여러분의 무료한 일상에 더블뉴스가 찾아갑니다. 아쉽기만 했던 짧은 여름방학이 지나가고 어느새 새로운 시작이 찾아왔습니다. 캠퍼스 곳곳에는 새학기를 맞이하여 분주한 발걸음이 가득한데요. 바쁘고 날선 일상 속에서도 지치지 않도록 적당한 쉼과 여유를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운현방송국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더블뉴스에서 만나요. 안녕!